으로 회의 속개를 선언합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정해시간 동안 충분한 검토와 심도 있는 의견 조정을 한 결과 일부분에 대하여 수정사항이 있었습니다. 그럼 수정사항에 대하여 최준구 부위원장님께서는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복지환경위원회 부위원장 최준구 위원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일반 회계 총 한 건 일백팔십만 원을 삭감하였습니다. 그러면 국소별 조정 내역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복지국 소관 일반 회계 총 한 건 일백팔십만 원 삭감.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네, 최준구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방금 최종구 부위원장님으로부터 보고를 받으신 바와 같이 질의토론을 생략하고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 여러분, 장시간 의안 심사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상으로 제이백오십오 회 평택시의회 임시회 제육 차 복지환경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언합니다.